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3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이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아멘, 아멘. 생명의 삶이 여호수아서로 들어왔습니다. 여호수아는 광야 시대를 지나서 정복 시대로 넘어오게 되는 성경의 아주 중요한 시기를 담고 있는 책이 여호수아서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이끌고 나왔고 광야 생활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냈죠. 광야 생활을 하면서 출애굽 1세대들은 모두 다 죽음을 당하게 되었고요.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왔던 영적인 지도자 모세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세의 죽음 뒤에 세워진 이스라엘의 새로운 리더 누굽니까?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성서의 제목이 되기도 하는 여호수아가 새로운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1장의 내용을 보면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영적인 리더로 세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모세라고 하는 걸출한 리더의 뒤를 이어서 리더가 됐으니 이 여호수아가 마음이 어떻겠어요? 부담스럽죠. 부담스럽고 이 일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나 같은 자가 모세와 같은 위대한 지도자 뒤를 이어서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조금은 자신이 없어 보이는 연약한 모습들이 1장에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1장을 잠깐 열어보시면 1장 6절에서 7절에 말씀하기를 뭐라고 말씀하냐 하니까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 함께 읽어볼까요? 1장 6절 7절입니다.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를 리더로서 담대히 세우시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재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에 있습니다. 이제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정복 전쟁을 벌여야 하는 그 시작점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1장을 지나 여호수아가 리더로 세워진 그 1장을 지나서 오늘 본문이 되는 2장으로 들어와 보니까 2장 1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시작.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여리고를 엿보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냅니다. 몇 사람 보내요? 두 사람을 보냈어요. 왜 두 사람을 보냈을까요? 성경에는 두 사람을 보낸 이유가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생각해보면 38년 전에 가데스바네아에서 자신과 갈렙을 포함해서 몇 명의 정탐꾼이 정탐꾼으로 들어갔었습니까? 12명의 정탐꾼이 들어갔죠. 12명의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돌아왔을 때 12명 중에서 여호수아 자신과 갈렙 두 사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답변을 내놓았지 않았습니까? 그때를 떠올리지 않았을까요? 본인의 지난날의 과거 그 모습. 12명이 다녀오니 죄다 내놓는 의견들이라고는 자신들이 보고 온 것에 대한 정보들만 내놓았어요. 그 10명은. 자신들 눈에 보여진 거인들, 그 거구들과 싸워봤자 우리는 그들의 밥이 될 것입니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시각의 정보들만 10명은 늘어놓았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 자신과 갈렙 두 사람만이 정보를 내놓은 것이 아니라 믿음의 판단과 고백을 내놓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정보를 얻기보다는 믿음을 가진 바른 판단을 얻기 위해서 두 사람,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두 사람을 의도적으로 파견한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인간의 눈에 보이는 각종 정보들을 보고 그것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기보다 믿음의 눈을 뜨고 믿음의 눈으로 해석할 수 있는 바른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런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에 들어가자 여리고 왕이 외부에서 정탐꾼들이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리고 3절을 보세요. 3절 시작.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여리고 왕이 기생 라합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라합의 집에 들어가서 숨어있는 정탐꾼들을 끌어내라 라고 명령하죠.
그러자 이 라합의 반응이 기가 막힙니다. 4절 보세요. 시작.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라합이 자신의 집에 숨어 들어온 정탐꾼들을 지금 숨겨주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오기는 왔었어요. 근데 나도 그 사람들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미 이곳을 떠나고 난 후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정탐꾼들을 완전히 숨겨주고 있어요. 거짓말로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 이방 여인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라합은 왜 이스라엘 사람 두 명의 정탐꾼을 무슨 이유로 인해서 숨겨주고 있는 걸까요? 2장 9절 10절 말씀 보세요. 9절 10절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꼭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이유가 뭐예요? 들었음이니라. 뭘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지켜주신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에 관한 이야기를 소문으로 익히 들었던 거예요. 소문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백성들을 소문 들어보니 야, 대적할 수 없을 만큼이나 대단한 힘을 가지고 오고 있구나라고 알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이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정탐꾼들에게 부탁하기를 너희들이 들어올 때 제발 우리 가족들을 좀 살려달라고 부탁하기에 이르기까지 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소문을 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무슨 소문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소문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는 소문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나는 주님 믿고 이런 평안을 얻었습니다. 내 삶이 당신 보기에는 보잘것없이 보일지 몰라도 나는 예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나는 그분과 함께라면 행복합니다. 여러분이 삶을 통해 경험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성령께서 그 영혼의 삶 가운데 일하시면 영혼이 구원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도 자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다 같은 교회고 여기도 하나님 계시고 저기도 하나님 계시니 가까운 교회 가서 신앙생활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영혼을 향한 무책임한 말이에요. 전도보다 더 중요한 건 정착입니다. 정착.
우리 교회 와봐. 우리 교회 따뜻한 교회야. 사랑이 있는 교회야. 우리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야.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교회를 자랑하고 소문을 낼 수 있을 때 누군가 그 영혼이 우리 교회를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를 정착시키기까지 노력하고 감싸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개인의 삶 속에 임한 하나님의 역사를 소문내시고 여러분이 속한 하나님의 교회, 사랑하는 이 블레싱 교회를 또 소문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자랑할 소재들 모두 여러분이 만들고 이 공동체의 간증도 여러분이 노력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에 기쁨도 허락하시고 슬픔도 허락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소재들은 우리의 노력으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재료를 주셨으니 자랑해야죠. 그리고 알려야죠. 영혼 구원하는 일에 도구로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주책 없는 내 자랑은 교만이 되고 영혼 구원이 아니라 영혼이 교회로 오는 길을 막는 모습이 되겠지만 주책 없는 하나님 자랑은 나에게 겸손이 되고 영혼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는 영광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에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자랑하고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라합에게 생명이 생길 수 있었던 이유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좋은 소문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삶에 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자랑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가 나를 높이려 자랑하는 교만함의 자랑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나타내고 나는 주로 인해 내 삶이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행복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 교회 안에 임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고 뜨거운 은혜를 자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안에 새로운 영혼들이 들어오고 그 영혼들을 끝까지 감싸주고 안아주고 정착시켜가며 하나님 안에서 자라날 때까지 우리가 함께 신경 쓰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렇게 이루는 올바른 공동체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역사가 더욱더 우리 교회에 배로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